어, 오늘 말씀은요, 어, 유다의 여호사밧 왕 시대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이 세일산 주민들과 함께 연합해서요, 유다를 치러 오는 사건입니다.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함께 연합해서 유다를 치려고 한다는 그 소식을 듣고요, 여호사밧 왕이 어땠을까요? 성경에 보니까 심히 두려웠다고 돼 있습니다. 우리 역대하 이십 장 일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이십 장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이 연약군, 어마어마한 군대들이요, 너무나 힘이 없고 연약한 이 유다 민족을 쳐들어온다 할 때 여호사밧이 너무 두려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식하라고, 또한 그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우리가요, 어떤 큰 문제 앞에서는 왕 혼자서 기도할 수도 있지만 이 나라, 이 민족이, 이 유대 땅이, 이 미래가 걸려있는 엄청난 사건 앞에서는요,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요, 선지, 선지자 야하시엘을 통해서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유다 백성은요, 싸울 필요도 없이 가만히 서서 구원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아멘. 하나님께서 응답을 바로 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다 백성은요, 아무 싸울 필요도 없다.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을 보게 될 것이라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요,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날 여호사밧 군대 앞에 여호사밧이 노래하는, 찬양하는 자들을 먼저 앞세우게 하고 찬양을 먼저 시작합니다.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요, 칼과 창과 방패를 든 자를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여호와를 찬송하는 사람들을 불러서요, 찬양대를 앞서게 하고 그들이 함께 전쟁에 나아갈 때요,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어서 유다를 치러 온 암몬, 모압, 세일산 사람들을 치게 하셨습니다. 아, 담임 목사님께서도 낮에 말씀하셨지만 이 복병을 두는 거예요. 이 복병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첫 번째 해석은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누가 적군이고 누가 아군이고 알지 못한 채 자기들끼리 전쟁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압과 암몬이 연합해서 세일 주민들을 먼저 다 죽입니다. 세일 주, 주민을 죽이고 나서는 또 모압과 암몬이 또 전쟁을 하는 거예요. 같은 연합군끼리. 그래서 자기들끼리 그냥 저, 싸우다가 자기들끼리 다 죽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두 번째 해석은요, 이 복병을 어떻게 하시, 생각하냐면 내란으로 인한 멸망으로 봅니다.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이 먼저 일어나서요, 그 안에 분쟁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악한 자들이 모여서 연합해서 유다를 치려고 했는데 이미 자기 안에서 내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모압과 암몬이 연합해서 세일 주민들을 먼저 쳐서 진멸했습니다. 그런데 세일 주민들을 죽이고 나니까 암몬과 모압이 또 서로 쳐 죽여서 자기들끼리 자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대로요, 유다 백성이 들망대에 일을 했을 때 그들의 적군은 이미 모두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었고요, 살아남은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결국 유다는요, 싸우지 않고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모압과 암몬과 세일산 주민들의 연합군을 물리치고요, 큰 승리를 거두었으며 적군에게서 많은 전리품을 얻었습니다. 그 전리품이 얼마나 많은지 사흘 동안 거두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요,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여 얻은 대표적인 승리의 기도, 기록입니다. 여호사밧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놀라운 승리를 얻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의 아버지 아사의 왕이 원, 가던 진실된 길로 가는 듯 했는데요, 부정적인 면이 <laughs> 있습니다. 마지막이 좀 아쉬운 거예요. 그죠? 우리가 다 잘하면 좋은데, 완벽하면 좋은데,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여호사밧이요, 긍정과 부정, 부정이 공존하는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의 부정적인 면은 뭐냐면요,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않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요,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에 빠지는 것을 내버려 두게 되었습니다. 우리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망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네, 그렇게 했지. 어, 우리 뒤에 삼십삼 절, 우리 삼십삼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 장 삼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산당을 철거하지 않아서 그들의 백성이 우상에 빠지는 그런 문제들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어, 부정적인 면은요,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와 악한 동맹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사밧, 여호사밧과 아하시야의 관계는요, 여호사밧이 아하시야의 아버지 아합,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동맹을 맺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여호사밧은요, 그의 아들 여호람을 아합의 딸 아달랴와 결혼시켜서요, 사돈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 아합은요, 아주 악한 왕이에요. 이 결혼은 유다 왕실의 우상숭배에 악한 영향을 미치는 씨앗이 되었습니다. 아합이 죽고 나서요, 여호사밧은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와도 계속해서 교제를 유지했습니다. 성경은 아하시야를 심히 악을 행하는 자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삼십오 절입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아멘. 여호사밧은요, 악한 왕 아합, 그 아들 아하시야와 함께 교제함으로써요, 우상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여호사밧과 또 아하시야는요, 함께 연합해가지고요, 사업의 동맹까지 이어졌고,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이 됩니다. 두 왕은요, 함께 배를 만들어서요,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서 에시온 게벨에서 선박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만들어서 아주 큰 부를 이루고자, 무역을 통해서 큰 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시는 악한 자와 손을 잡고 배를 만들었는데요. 그 결과 그 배는요, 다시스로 가기 전에 다 파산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우리 역대하 이십 장 삼십오 절 삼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마레사 사람 도다와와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아멘. 엘리에셀의 예언대로 그들이 만든 배는 파손하여 다시스로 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선한 왕이라도 악한 자와 교제를 통해 세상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요, 기뻐하지 않으셨고 그 행위를 직접적으로 막으셨습니다. 여호사밧과 아하시야의 일화는요, 성경이 제시하는 악인과의 교제에 대해서 경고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아무리 선한 의도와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도요, 악한 목적을 가진 사람과 연합하거나 동행할 때 그 선한 영향력은 잃거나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오늘 여호사밧의 이 인생을 통하여서 우리 구역별로 흩어져서 함께 나누고 서로, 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역별로 흩어지겠습니다.